안녕하세요.
원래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이렇게 배를 까요?
네, 제 친구 처음 왔을 때도 바로 만져주니까 벌러덩 하고.
네. 누구인가? 지금 누가?
한 번씩 어떤 걸 계속 응시하다가 혼자 놀래서 이렇게 막 발작할 때도 있고 튀어오를 때도 있고 바닥에서 이렇게 유도를 해도 잘 안 내려오고 그래서 제보하게 됐어요. 저희도 원인을 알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, 뭐 있어?
어디 보는 거예요?
이런 증상이 시작된 건 11월 초부터. 전에는 평생 이렇게 활발한 아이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좀 장난기도 많고 앞으로 어떻게 <laughs> 이렇게 놀아주나 힘차게 놀아주나 이런 걱정을 했는데 이제는 반대로 너무 얌전해져서 겁도 많아지고.
싯포야, 오랜만이네. 왜 아는 척 안 하노, 야? 어? 앉아. 들어와. 싯포야. 아이고.
점프해서 내려오는 게
여우에 막 날라다녀요.
원래는 날라다녔어.
원래는?
네.
아프기 전에는.
아, 지금은 안 그래?
어?
거기서는 안 그래?
안 그러지.
왜 이래? 팍 쳐버리고 가네. 지는 엄마 본인은 가해가.
저희 어머니가 항상 귀신 얘기 하시거든요.
아니 사람은 안 보여도 짐승 눈에는 보인다는 말이 있어. 자도 문제지만은 니한테도 안 좋지 않나.
나한테.
그 집 자체, 그 집에 사는 자체가 안 좋은 거지.
기운이
응.
가위 눌린 적 있어요?
없어요. 놀랬어 싶어. 여기 뭐 있어? 뭐 때문에 그런 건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, 저도. 그래서 진짜 시포가 뭐 저희가 못 보는 다른 것을 봐서 놀라는 건가.
응, 아니야.
일단은 C4는 MRI 촬영은 잘 끝났고요. MRI에서 이상이 한 가지 발견되기는 했어요.
예?
일단 뭐냐면 그 뇌 안에 보면 뇌척수액이 저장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있거든요. 그 공간을 이제 뇌실이라고 하는데 그 뇌실 공간이 지금 확장되어 있는 게 보여요.
직접적인 연관은
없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뇌수두증 있는 아이들은 보통 좀 예민해지는 성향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 자극에 의해서 뭐 냉장고 소리라던가 아니면 특정 환경, 어떤 이런 자극 때문에 더 놀라는 증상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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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 전체가 다 두려운 것 같아요, 지금 봐서는요. 근데 뭔지 당장 위험하진 않지만 뭔가 긴장되고 불안한 거죠. 서서히 움직이는 것 같아요, 지금 봐서는요. 아마 바시락거리는 소리와 발바닥의 촉감이 그 당시 공포증을 유발하고, 아, 여기는 위험해, 바닥은 위험한 곳이야. 얘 입장에서는 이 바닥이 무언가 튀어나와서 나를 공격하거나 나를 놀라게 할지도 모르는 공포스러운 공간이라고 인지하기 시작한 거예요.
일반적으로는 구석진 곳이나 숨습지 많으면 고양이가 편하겠지만 얘는 그 반대예요. 지금요, 무언가 바닥이 불안하기 때문에 자기 영역권에서 불안한 곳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모든 게 다 관찰이 가능하면 좀 편해져요. 즉 바꿔 말하면 이 캣타워 위에 주로 앉아 있잖아요. 여기서 자기 영역권을 조망했을 때 안 보이는 곳이 없으면 얘도 편안할 것 같아요.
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